창세기로 살아가기 26장 르호봇에서 브엘세바로 올라가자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번 주에 그 시청역에서 그렇게 사건 난 거 보셨죠? 뉴스. 저는 그 9명이 죽는 모습, 이렇게 차가 이렇게 박치기 전에 이렇게 딱 그 남자들이 멈칫 다리를 이렇게 구부리다가 날아가는 모습을 봤는데요. 저는 그 모습을 보면서 너무 안타까웠어요. 아, 우리 인생이 이렇게 1초 앞도 내다볼 수가 없는 게 바로 우리 인생이구나. 특별히 하나님의 사람들, 특별히 예수 믿는 우리들은요, 더욱더 하나님 만날 준비를 하면서 하루하루 깨어 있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1절을 보시겠습니다. 조미영 권사님 읽어주세요.
아브라함 때에 첫 흉년이 들었더니 그 땅에 또 흉년이 들매 이삭이 그랄로 가서 블레셋 왕 아비멜렉에게 이르렀더니.
자, 이삭이요. 이제 아버지 아브라함이 죽고 이삭이 족장으로서 첫 발을 내딛는 장면입니다. 그런데요, 첫 발부터 무슨 일이 벌어져요? 흉년이 일어났대요. 이 사막에서 흉년은요, 정말 목숨의 위협을 받는 아주 그 힘든 흉년인데, 여러분 잘 보세요. 이삭이 누구입니까? 언약의 자손이에요. 언약의 자손에게도 이렇게 똑같이 고난을 만납니다. 우리와 똑같이요, 문제를 만나요. 그런데 이 문제를 만났을 때 그 문제에 매몰되는가, 아니면 그 문제를 내신 하나님께 집중하는가, 여기는 선택은요, 우리의 몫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것을 선택할 수 있다라는 것. 그래서 인생의 흉년이 들 때 그 반응을 어떻게 하는지 하나님이 유심히 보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욥이요, 그 막 그냥 자식들이 다 죽고 자기에게 병이 들어서 말할 수 없는 집안이 풍지박살 망한 그 상황 가운데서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이 욥을 사탄도 보고 있었고 하나님도 보고 계셨거든요. 그 반응을 유심히 보고 계셨어요. 그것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인생을 살아야 되거든요. 제가 이제 여러분 책을 보셔서 알지만 제가 수술하던 날 저는요, 인생일 때 이렇게 큰 고통이 없었어요. 왜냐하면요, 수술하러 이제 1시에 이제 딱 결정이 됐는데 아침에 저를 오전에 영상의학과로 데려가가지고는요, 마취를 하지 않고 암 조직이 이제 큰 게 두 개가 있고 작은 것들이 많은데 그 큰 조직에다가 철사를 갖다, 긴 철사를 갖다 끼워서 찔러 넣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마취 없이 한다라는 거예요. 제가 너무 황당해가지고, 아니 어차피 수술실 들어갈 거니까 마취해라 그랬어요. 그랬더니 안 된대요. 그러면 수술이 늦춰진다는 거예요. 그럼 수술이 또 미뤄져야 된대요. 그래서 사람 죽일 일 있냐 하면서 그거를, 아, 하나님 내가 겪어야 되는 일이라면 저 겪을 수 있는 힘을 주세요 했는데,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이게 초음파를 보면서 암을 이렇게 찾아서 그 암에다가 생사를 그걸 뚫고 집어넣어서 그게 얼마나 아픈지 몰라요, 여러분. 제가 막 비명을 질렀거든요. 근데 암 조직이 저는 그때 처음 알았어요. 이 암이라는 게 굉장히 딱딱하구나. 그 딱딱한 암을 이 철사가 막 그 의사가 막 뚫으려고 막 시도를 하는데 저는 막 그게 너무 느껴지잖아요. 근데 비명을 지르는데 막 안 들어간다고 막 땀을 뻘뻘 흘리는 거예요. 그런데 몇 번에 걸쳐서 5, 6번에 걸쳐서 그 암 조직을 이렇게 딱 뚫었습니다. 근데 그게 한 번으로 끝이 아니에요. 또 한 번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철사가 바깥으로 이렇게 삐져나왔어요. 이렇게 살을 뚫고 들어간 게 양쪽으로 이렇게 U자형으로. 그 상태에서 저를 수술실로 올라가는데요. 침을 삼킬 수가 없었습니다. 너무 고통스러워서 공포스러웠어요, 저는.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정말 여러분 그 당시에는요, 외우고 있는 이 성경 구절이 저한테 얼마나 힘이 되는지 몰라요. 1시간 넘게 그 수술실 복도에서 기다리면서 천장을 보면서 계속해서 성경을 외운 거를 시편 91편, 23편 막 있는 대로 다 외우면서 하나님 저를 도와주세요. 저 너무 견딜 힘이 없습니다라고 기도했습니다. 그렇게 수술을 8시간 이상 받고 나왔는데 회복실에서 눈이 떴거든요. 근데 여러분, 인생에서 이렇게 아픈 고통은 없어요. 너무너무 아파가지고 제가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제가 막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이렇게 목소리로 작은 소리를 했더니 간호사들이 쳐다도 안 보더라고요. 하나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저 좀 살려주세요 했어요. 그랬더니 하나님 대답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정말 인생 처음으로 하나님께 화를 냈습니다. 하나님, 정말 이러실 수 있습니까? 아니, 저 죽이려고 작정을 하신 거 아니에요? 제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저 지금 너무 아파서 인간이 견딜 수 없는 통증입니다. 제가 이야기를 했어요. 그런데 여러분, 그렇게 하고 나서 정말 제가 막 하나님 지금 어디 가 계시냐고, 지금 저 다른 사람 돌보시냐, 저는 쳐다도 안 보시냐, 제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병실에서도 그 고통이 끊이지가 않는 거예요. 발등에다가 주사바늘을 꽂았는데 이 발이 퉁퉁 부어가지고요, 온몸이 칼로 째는 것 같은 이 통증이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밤새 고통을 끙끙 앓고 있는데 새벽이 되어서 아침 되기 전에, 동이 터오르기 전에 제가 꿈을 꿨어요. 그런데 이 꿈은요, 제 인생에 있어서 제 인생을 터닝포인트 시키는 놀라운 꿈이었습니다. 하나님 어디 계시냐고 제가 막 짜증을 부렸잖아요. 꿈에서 제가 버스를 타고 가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 버스에는 3명밖에 없었거든요. 근데 갑자기 하늘에서 두꺼운 밧줄이 U자형으로 이렇게 쭉 내려오는 거예요. 그러더니 제가 달리고 있는 내가 탄 버스를 딱 갈고리로 하듯이 U자형으로 이렇게 밧줄을 끌어올리더라고요. 끌어올려서 계속해서 허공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하늘로. 그래서 제가 너무 무서워서 문 열어주세요 하고 소리쳤는데 아무도 대답을 안 해요. 버스 아저씨는 체념한 듯이 그냥 페달을 빼고 이렇게 앉아 계시더라고요. 그런데 그게 정상을 향해서 올라갔거든요. 딱 올라가자마자 아, 내가 아직은 죽은 게 아니구나 그 생각을 했어요. 근데 딱 내렸는데 이 풍경이요, 그랜드 캐년 같은 높은 협곡이었는데 그 정상에서 딱 올라서 내렸거든요. 내려가지고 이렇게 바라보는데요, 거기서 천사들이 일을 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그 천사들이요, 이렇게 뚝 삥 둘러서 가지고 그 끄집어 올릴 사람들을 밧줄을 내려가지고 그 아까처럼 U자형 밧줄을 내려서 그 사람을 한 사람 한 사람 소수의 사람들을 소환시키고 있더라고요. 저는 버스 통째로 올려서 올라갔잖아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쳐다보는데 아, 이 세상이 정말 달리 보이는 거예요. 내가 세상에서 매몰되어 살아갈 때는 그 고통밖에 안 보였는데 높은 곳에서 나를 쳐다보니까 아, 이 세상 돌아가는 모든 이치가 하나님의 손에 의해서 흘러가고 있구나. 이 모든 섭리는 하나님의 손 가운데 있구나. 그것을 제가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나서요, 이제 막 마음속에서 네가 겪는 이 고통이 하나님의 어떤 뜻 안에 있다라는 것을 제가 이렇게 깨닫게 되었어요. 근데 갑자기 경비행기가 내 앞으로 딱 서는 거예요. 자, 여기에 타래요. 더 넓은 세상을 보여줄 테니까 하나님의 시선으로 세상을 바라봐라, 이렇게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원래 겁쟁이거든요. 엄청 겁이 많은 사람이에요. 그래가지고 아유, 나 무서워서 못한다고, 나 집으로 보내달라고 제가 이랬어요. 그랬더니 딱 타라 그러는데 탔어요. 탔는데 하나님의 시선으로 바라보라고 그 말을 계속해서 이렇게 설명을 해주는데 제가 막 벌벌벌 떨고 있으니까 이 옆에 있는 남자분이요, 저에게 안전벨트를 쭉 뽑아가지고 찰칵하고 채워주더라고요. 저는 그때 꿈에서 알았어요. 아, 나 살았구나. 나 안 죽었구나. 그걸 깨달으면서 꿈에서 깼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산이요, 그 높은 그랜드 캐년 산이 어떠한 산인지를 나중에 해석이 됐냐면 이것이 바로 말씀의 산이구나. 우리의 인생을 말씀의 산에서 올라서서 말씀으로 내다보고 말씀으로 비춰보면 우리의 인생이, 우리의 인생의 흉년이, 우리의 인생의 고난이 해석이 되는구나. 그것을 제가 깨달았습니다. 저는요, 그때 하나님께 사명을 받았어요. 그래서 아, 하나님, 나를 죽어가는 나를 살려주신 하나님, 내 인생 나머지는요, 내 진짜 하나님 뜻대로 살겠습니다라고 기도했어요. 그러면서 그 고통 가운데 나 같은 고통을 겪는 사람들을 위해서 전도할 수 있고 하나님을 전할 수 있는 전도책을 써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때부터 제가 항암일기를 핸드폰에 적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나는 지금 고통을 투약 중이다라는 책이 나왔고요. 그 책은요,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를 주었고 많은 암 환자들에게 힘을 주었다는 그러한 메일을 제가 많이 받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저는 그 꿈을 통해서요, 하나님의 시간표 안으로 들어가는 인생으로 바뀌었습니다. 너무나도 죽을 만큼 고통스러웠지만 저는 그 꿈을 통해서 제 인생이 새롭게 성화의 과정으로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말씀의 산에 올라가잖아요. 그러면요, 이 세상을요, 좀 더 높은 시선으로 바라볼 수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시선으로, 우리의 생각이 아닌 하나님의 시선으로 이 모든 것들을 판단할 수가 있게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사명이라는 게 한자로 뭐냐면 시킬 사자 목숨 명자예요. 그러니까 시킨 사람을 위해서 목숨을 거는 것, 이게 바로 사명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저는 제 인생에서 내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를 알았어요. 이렇게 성경 말씀을 삶으로 살아내는 것을 여러분에게 가르치고 있는 것, 강의하고 있는 것, 이게 바로 제 사명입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글로써 전도할 수 있는 책을 내는 것도 제 사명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살고 죽는 문제가 하나님 손에 있다라는 것을 아주 몸으로 경험하고 나니까요, 인생관이 달라지더라고요. 이 사생관이 하나님 손에 있다라는 걸 깨닫게 되잖아요. 그러면 세상을 보는 눈과 성경을 보는 눈이 달라집니다. 이삭은요, 인생에 큰 흉년을 만났어요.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를 이 땅에 보내신 그 사명을 찾게 되는데, 이삭은요, 이 26장에서 우물을 파고 파고 파다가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삭은요, 인생의 흉년인 고난을 통해서 새롭게 언약을 갱신받게 되는 계기가 됩니다. 이삭은요, 여기 보면 1절에 보면 아브라함 때에도 첫 흉년이 들었다고 이야기했어요. 그러니까 아브라함 때 첫 흉년에 아브라함이 어떻게 했습니까? 그 흉년 때요, 인간의 방법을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고 그 나일강이 있는 애굽으로, 풍성한 애굽으로 내려갔어요. 그것을 성경은 소환시키고 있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죽었지만, 그런데 이삭의 모습은 어떠했는지 다시금 26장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주역은 바뀌었지만 그 언약이 갱신되어서 그 자식에게, 이삭에게 영원히 지속된다. 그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2절 우리 마권사님 읽어주세요.
여호와께서 이삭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내가 네게 지시하는 땅에 거주하라.
왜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라 그랬을까요? 애굽은요, 성경에서 세속적인 그런 어떤 부요함을 상징하고 있고요, 우상숭배하는 곳, 타락함이 있는 곳을 상징하고 있는 게 바로 애굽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삭 너마저 너도 아브라함처럼 애굽으로 내려가는 것을 원치 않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진짜 복이 하나님 안에 있음을 하나님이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삭아, 너 애굽으로 내려가지 마. 내가 지시하는 땅에서 너 거주해라 라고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왜요, 여러분? 진짜 복은 하나님 안에 있을 때 우리가 안전해지거든요. 여러분, 유나가 부모님 안에 있을 때 안전하잖아요. 교회 안에 있을 때, 말씀 안에, 하나님 안에 있을 때, 언약 안에 있을 때 우리는 안전해진다라는 거. 그래서 우리에게 비록 인생의 흉년이 찾아와도요, 하나님의 선하심을 만날 수 있고 일어날 힘을 얻게 됩니다. 이삭이 인생의 흉년이 찾아왔을 때 하나님의 선하심을 어떻게 만나는가, 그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3절 4절 보면 아브라함에게 했던 언약을 똑같이 말씀하십니다. 내게 너에게 복을 줄 거야. 네 자손에게 이 땅을 다 줄 거야. 그리고 이 별과 같이 많은 영혼들을 네 후손과 내가 모든 자손에게 번성하는 복을 줄 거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자, 5절을 허집사님 읽어주세요.
이는 아브라함이 내 말을 순종하고 내 명령과 내 계명과 내 율례와 내 법도를 지켰음이라 하시니라.
자, 여러분, 아브라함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왜 너에게 이렇게 복을 주는지 아니? 야, 네 아버지 아브라함이 내 말씀을 그렇게 잘 지켰어. 여러분, 솔직히 잘 지킨 게 아니잖아요. 불신앙도 있었고 불순종도 많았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아브라함을요, 인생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킨 자로 이렇게 칭해 주십니다. 이것이 바로 뭐예요? 칭의라는 그 신학적인 용어인 거예요. 우리를 의로운 사람이라고 이렇게 덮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 안에 아브라함이 있었더니 이렇게 복을 받았어. 너도 내 말씀 안에, 약속 안에 머물러라. 이렇게 하나님이 부탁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 안에 있는 게 우리 인생의 첫 번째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 안에 있다라는 거는 또 넓은 범위로 교회 안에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우리 유나가 깡총깡총 뛰어다니면서 교회 안에 있는 거 굉장히 복된 아이라는 것을 뜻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세상 유혹, 애굽은요 신기루와 같다라는 것을 하나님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왜요? 애굽으로 내려가면 죄에 물들어져서 돌아오기 때문에 돌아가지 말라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께 막 그 언약을 받았어요. 그런데 7절에 가서 어떻게 합니까? 이제 사람들이 리브가가 이쁘다고 수근수근 대니까 걱정이 되는 거예요. 야, 저 리브가 아내를 빼앗기고 나 죽이면 어떡하지? 하면서 이제 거짓말을 합니다. 뭐라고? 야, 너 리브가야, 당신을 내 누이라고 하자. 안 그러면 내가 죽을 것 같아 해서 누이라고 거짓말을 해요. 그런데 아비멜렉이 어떻게 합니까? 자, 9절에서 보니까 아비멜렉이 그 리브가, 그러니까 이삭이 리브가를 껴안는 걸 본 거예요. 아, 저 둘이 누이가 아니었네? 부부였네? 라는 걸 알고 이삭과 리브가를 불러서 호통을 칩니다. 자, 9절을 보니까 막 뭐라고 해요. 왜 네 분명히 너 아내인데 왜 이렇게 누이라고 거짓말했냐 했더니, 여러분 후반절을 보시겠습니다. 이삭이부터 함께 읽겠습니다. 이삭이 그에게 대답하되 내 생각에 그로 말미암아 내가 죽게 될까 두려워함이었더라. 여러분, 내 생각 속에 빠질 때요 두려움이 찾아오는 거예요. 이게 바로 죄의 속성이거든요. 여러분, 그런 노래 가사가 있더라고요. 슬픈 예감은 왜 틀린 적이 없나, 이런 말을 들은 적이 있거든요. 여러분, 그것처럼 불길한 예감이 우리 인간에게는 자주 오거든요. 그런데 그 불길한 예감은요 받아들이잖아요. 그럼 그것이 내 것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아니야, 하나님이 지켜주셔 하고 그 불길한 예감을 물리쳐 버릴 때 하나님이 진짜 우리 안에서 우리를 위해서 일해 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은요 그렇게 언약을 받았는데 바로 이렇게 하나님의 앞에 불순종하면서 불신앙의 모습을 보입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은요 이삭과 리브가를 끌어안아 주세요. 그러면서 뭐라고 합니까? 이 아비멜렉이 11절에 가서 이래요. 이 이삭과 리브가를 건드리거나 상하게 하는 자는 내가 죽일 것이다 라고 선포를 합니다. 이게 아비멜렉이 신앙이 좋아서 그런 게 아니라요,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이렇게 붙잡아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신뢰하잖아요. 두려움이 사라지고 당당하게 됩니다. 왜요? 하나님 살아계시니까 난 괜찮아. 생사화복의 주관자가 하나님이시라는 걸 알면 그때부터 편안해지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내 주인이 될 때요, 불안이 찾아옵니다. 두려움이 찾아옵니다. 우울감이 찾아옵니다. 왜요? 내 인생을 내가 책임져야 되기 때문에 불안해지는 거예요. 자, 그래서 백성에게 이런 명령을 한 거는 하나님이 하셨다. 그래서 하나님을 신뢰하잖아요. 우리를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무한의 방법으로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시편 40편 5절을 저는 외웠어요. 주께서 행하신 기적이 많고 우리를 향하신 주의 생각도 많아 누구도 주와 견줄 수가 없나이다. 내가 널리 알려 말하고자 하나 너무도 많아서 그 수를 셀 수가 없나이다. 하나님은요, 우리의 인생을 위해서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 언약 안에 있는 사람을 도와주시기로 작정하신 거예요. 그래서 무한의 방법으로 우리를 지켜주신다는 걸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이삭을요, 하나님이 하나님의 시간표 안으로 이렇게 인도하고 계시는 거예요. 자, <clears throat> 말씀 안에 있으면 이 모든 문제를 이길 수가 있다. 자, 12절에 가서 우리 지우가 읽어주세요.
이삭이 그 땅에서 농사하여 그 해에 100배나 얻었고 여호와께서 복을 주심으로.
자, 이 축복이 우리 지우에게 임할지어다. 아멘. 자, 여러분, 이삭이요, 여기서 가나안 최남단에서 애굽으로 내려가지 않고 그 그랄 땅에 머물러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머무릅니다. 거기서 농사를 지었더니요, 100배의 축복을 거두었대요. 여러분, 이 땅에서 14절에 보니까 창대해지는 거부가 되었다고 하나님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방인 땅에 거하면서 이렇게 100배의 결실을 얻으니까 어때요, 여러분? 블레셋 사람들이 시기 질투하고 난리가 났습니다. 왜요? 아니, 자기네 땅에서 이방인이 와가지고 부자가 되니까 그 꼴을요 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힘들게 파놓은 우물을요, 블레셋 사람들이 와서 막 시비를 걸고 거기다 흙으로 덮어버리니까 그냥 그 우물과 토지, 농사 잘 개간한 땅들을 버려두고 그냥 또 떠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물은요, 인간의 고난을 상징합니다. 그래서 근데 여러분, 왜 이렇게 시기 질투를 할까요? 우리 여러분 살다 보면 남들이 나를 시기 질투하고 나를 미워하고 이유 없이 나에게 대해서 나쁜 말을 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왜 그런 줄 아세요? 블레셋과 같은 마음인 거예요. 이게 어떤 마음이냐면 잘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하나님께 구원받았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복을 받은 자예요. 그러면 반대로 여러분, 블레셋 사람들은 하나님께 복을 받지 못했고 구원받지도 않았어요. 그러면 영혼이 그걸 아는 거예요. 영혼, 영혼 대 영혼으로 보이지 않는 영혼이, 아, 나는 구원도 못 받고 나는 하나님의 축복도 못 받는데 너는 왜 이렇게 축복을 많이 받았어? 가만두지 않을 거야 하고 시기 질투가 생기고 가만두지 않고 그런 일들이 벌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순교자가 생겨나는 거예요. 순교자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구원받은 그 사람을 견딜 수 없어 하는 거예요. 왜 나는 구원 못 받는데 너 구원받아? 내가 너를 죽여버릴 거야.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순교자가 생겨난다라는 사실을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자, 16절을 보니까 아비멜렉이 자꾸 이렇게 시끄러워지니까 너 떠나라 그랬어요. 떠나니까 18절에 가서 아버지가 팠던 그 우물을 다시 팠는데 그 우물을 다시 또 블레셋 사람들이 메워버립니다. 그래서 20절에 가서 20절 후반절에 보십시오. 그 우물 이름을 에섹이라 하였더라. 동그라미 치세요. 에섹. 20절에 에섹 동그라미 치시고 21절에 또 거기서 다투고 다른 데서 우물을 팠는데 그 이름을 싯나라 하였더라. 싯나 동그라미 치세요. 자, 23절을 23절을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이삭이 거기서 옮겨 다른 우물을 팠더니 그들이 다투지 아니하였으므로 그 이름을 르호봇이라 하여 이르되 이제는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넓게 하셨으니 이 땅에서 우리가 번성하리로다 하였더라. 여러분, 예전에 우리가 설교를 들어봤을 거예요. 이삭이 막 온유하고 이웃과 잘 지냈다. 아니에요, 여러분. 에섹이라는 말 자체가 히브리어로 다툼이라는 뜻이거든요. 강탈하다, 억울하게 빼앗겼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시비를 걸어올 때마다 다투다가 안 되니까 또 우물을 다른 데 가서 파고, 그런데 르호봇에 가서서는요, 이제는 다툴 필요가 없어진 거예요. 블레셋이 싸움을 걸어오지 않았어요. 그거를 보면서 이삭이 깨닫습니다. 야, 이거 설명할 수 없어. 하나님이 하셨구나라고 고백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 인생을 돌보아 주셨구나라고 생각하는 게 바로 이 르호봇입니다. 그래서 이 르호봇에서 이삭은요 깨달아요. 와, 하나님 날 사랑하셨어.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고 계셔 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자, 23절 우리 장성도님 읽어주세요.
이삭이 거기서부터 브엘세바로 올라갔다.
여기는 별표를 막 쳐주세요, 여러분. 이삭이 브엘세바로 올라갔어요. 왜요? 여러분, 르호봇이 해결이 된 자잖아요. 문제 해결이 되었잖아요. 그러면 우리 같으면 르호봇에서 머물러서 그 르호봇에서 그냥 땅을 개간하면서 여기서 그냥 축복된 걸로 살아가는 게 우리의 생각이에요. 그런데 이삭이 여기서 어떻게 하냐면 르호봇을 버려두고요, 브엘세바로 올라가요. 이게 놀라운 놀라운 일이에요, 여러분. 여러분, 이게 뭐냐면 하나님을 교제했던 건 아버지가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했던 곳, 맹세의 우물로 이 브엘세바를 향해서 갑니다. 이삭은요, 그랄 땅에서 많은 시련을 받고 목숨의 위협을 받았어요. 그런데 그 문제를 해결하신 하나님 앞으로 가는 거예요. 그 문제를 해결한 르호봇에 머무는 게 아니라, 와, 하나님이 이런 분이시구나 감탄하면서 그 하나님을 향해서 브엘세바로 올라갑니다. 이게 바로 뭐냐면 성화의 단계를 올라가는, 성장하는 비법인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요, 생각할 때 이 르호봇에 머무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성경은 잘 안 풀리고 고난이 올 때 에셋 우물, 신나 우물이라고 표현하지만 거기서 하나님이 해결해 주실 때 르호봇 우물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요, 거기서 멈추는 게 아니라 브엘세바, 하나님 앞으로 올라가야 된다. 그래서 이삭이 복을 받는 사람이 될 수 있었던 거예요. 르호봇은 내 인생의 절정이 아니다. 브엘세바, 하나님 앞에 나가는 것이 내 인생의 절정이구나라고 깨달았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들어보는 많은 간증들 중에서 90% 이상이 뭐냐면 르호봇 간증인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한테 이렇게 주셨어. 내 병을 고쳐주셨어. 내 망한 사업을 이렇게 회복시켜 주셨어. 여러분, 그러고 간증이 끝나요. 이게 르호봇 간증인 거예요. 그게 아니라 그렇게 해서 어떻게 됐는데 하나님 앞으로 어떻게 나갔는데 여기까지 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르호봇 간증으로 우리가 멈춰서면 안 됩니다. 저에게는요, 암을 치료하는 것이 제 인생 목적이 아니었어요. 이 고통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 안으로 쑥 들어가는 것, 하나님 앞에 매일 말씀으로 서는 것, 이게 제 인생의 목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목사님이, 치유하는 목사님이 저보고 그 암을 녹일 수 있도록 기도해라. 자기가 기도해 주겠다고. 그럼 그 암덩어리가 녹을 거라고. 그럼 항암 안 해도 된다고. 근데 제가 기도해 보니까 아니더라고요. 하나님은 이 고통을 내가 겪어야 된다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저는 이 고통을 겪으면서 이 고통 속에서 나는 너무너무 고통스럽지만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붙잡았던 거예요. 그래서 르호봇에 멈추는 신앙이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베드로가 어떻게 했습니까? 그물을 던졌어요. 그런데 밤이 맞도록 수고했는데 한 마리도 건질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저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던져라 했을 때 그물이 찢어지게 만선을 이룹니다. 그러면 사람들 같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되겠는데 이렇게 생각하면서 예수님 어디 가지 말고 여기 계세요 라고 붙잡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베드로가 했던 행동, 이것이 바로 브엘세바입니다. 배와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쫓으니라. 여러분, 바로 이게 브엘세바 신앙인 거예요. 베드로는요, 르호봇에서 멈추지 않았어요. 저분이 하나님의 아들이구나, 저분이 바로 그 예수 그리스도구나라는 것을 깨닫고 그 예수님을 위해서 평생을 따라가게 됩니다. 여러분, 신사도 운동, 그것이 왜 미혹인 줄 아세요? 르호봇만 강조하는 거예요. 이렇게 기도했더니 야, 이렇게 병이 나았더라. 이렇게 했더니 돈이 많아졌더라. 이런 간증들이 쏟아지는 그런 것을 유혹하는 거, 그게 신사도 운동인데 문제 해결만 받기를 원한다면 르호봇에서 멈춰버리고 만다라는 것. 이러면요, 신앙이 성화의 단계가 성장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자, 24절에 그렇게 브엘세바로 돌아온 이 이삭에게 하나님 축복해 줍니다. 24절 우리 권 집사님 읽어주세요.
그 밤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나는 네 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니 두려워하지 말라. 네 종 아브라함을 위하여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어 네 자손이 번성하게 하리라.
네, 또다시 확신의 언약을 주시는데 여러분, 주어가 바뀝니다. 여호와께서 나타나시는 거예요. 그건 뭐냐면 여러분, 이 브엘세바로 이삭이 올라올 때까지 하나님이 기다리신 거예요. 그래서 우물을 파고 파고 또 싸우고 파고 파고 하는 이 고통 속에서 하나님은요, 그 과정을 통해서 이삭이요 결심하고 브엘세바로 올라오도록 하나님이 이끌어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브엘세바로 나왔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 큰 복을요 이삭에게 또 한 번 약속을 하십니다. 자, 그 다음에 25절에 가서 우리 저기 조광정 원사님 읽어주세요.
아, 안 보여요. 그럼 조미영 권사님.
이삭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거기 장막을 쳤더니 이삭의 종들이 거기서도 우물을 팠더라.
예, 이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뭐냐? 제단을 쌓는 것. 예배 생활인 겁니다. 기도 생활인 겁니다. 말씀 생활인 거예요. 그것을 회복했어요, 이 이삭이. 그래서 아버지가 브엘세바에서 신앙을 회복했던 것처럼 이삭도 여기서 신앙을 회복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살아요. 여러분, 그래서 이삭도 여기서 삶 자체도 예배자로 살아갑니다. 이삭은요, 인생의 흉년을 지나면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온전한 예배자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물을 팔 때마다 블레셋이 시비를 걸어왔다 그랬잖아요. 근데 이건 뭐냐면 하나님께 가기 위한, 하나님 앞으로 가기 위한 성화의 과정에서 반드시 필요한 게 여러분 블레셋이라는 거 아세요? 그러니까 우리의 인생에서 흉년이 찾아오는 것, 우리의 인생에서 고난이 오고 문제가 오는 것, 이거는 하나님 앞에 가기 위한 필수 조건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블레셋은요, 이삭을 하나님 앞으로 나가도록 했던, 쓰였던 불의의 병기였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요, 불의의 병기로 쓰임받으면 안 돼요. 우리는 의의 병기가 되어야 됩니다. 블레셋은요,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이렇게 불의의 병기로 쓰임받았어요. 그래서 르호봇을 체험한 것에서 하나님을 감격하고 하나님은 이런 분이구나 하면서 문제 해결보다는 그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것. 그래야 여러분 문제 해결에만 멈추잖아요. 그럼 말씀의 과녁을 벗어나게 됩니다. 자꾸 그 문제 해결하는 것만 쫓아다니게 돼요. 그래서 여러분 말씀을 모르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고난에 매몰되고 흉년에 매몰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파악하는 센스가 길러지기 위해선 평상시 평안하고 안 아프고 건강할 때 반드시 말씀을 읽어둬야 돼요. 저는요, 평상시에 그 암 걸리기 전에 읽었던 그 말씀들이요, 저를 일으켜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제일 먼저 욥기가 열리기 시작했어요. 창세기부터 하나둘씩 성경의 말씀이 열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래서 제가 수술 전에 하나님이 저한테 질문했다 그랬잖아요. 네가 암 걸리기 이전으로 가려면 돌아갈 수 있으면 돌아갈래? 아니요, 하나님. 돌아가지 않을래요. 앞으로 수술과 항암이라는 큰 산이 제 앞에 있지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이 확신을 가지는 이 체험이요, 나는 그 무엇보다도 소중해요, 하나님. 나 그냥 겪을래요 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하나님을 알아가는 이 순간들은요, 이 세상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다라는 거예요. 저에게는 그 귀한 꿈이요, 르호봇 사건이었고 브엘세바로 올라갈 수 있는, 하나님 앞에 올라갈 수 있는 제 인생의 절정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광야는요, 불편한 곳이에요. 성현이가 갈 때 훈련소 가기 전에 차 안에서 제가 그랬어요. 성현아, 광야는 불편한 곳이야. 광야는 불편함을 연습하는 곳이란다. 너 거기서 하나님을 만나야 돼. 네가 게임도 못하지, 핸드폰도 못하지. 그때 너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면 안 돼. 그 광야 가운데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말씀을 깨닫고 그리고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체험하고 돌아와야 돼. 그래야 믿음의 근육이 생긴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랬더니 알겠다고 하더라고요. 여러분, 인생의 흉년은요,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게 만드는 기름이에요. 자동차에 기름을 넣지 않으면 시동이 걸리지 않고 앞으로 질주할 수가 없거든요. 자, 그 기름을 넣는 것이 바로 우리의 인생의 흉년이라는 겁니다. 그 흉년을 통해서 르호봇 사건을 만나게 되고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이렇게 나아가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면서 그 인생의 흉년이 하나님께로 가기 위한 페달을 밟는 것과 같은 이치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요, 제발 르호봇 신앙에서 멈추지 말고요, 브엘세바로 올라갈 수 있는 그 믿음의 광명교회 믿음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큰 교회에서는요, 르호봇을 많이들 강조를 해요. 많은 교회에서 르호봇 체험을 강조를 하거든요. 그런데 브엘세바로 올라갈 수 있는 정말 수준 높은 우리 광명의 모든 성도들과 우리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합니다. 자,